다 먹고 요거 남았다니까.
아이고.
그러니까 사람 정신이 어려야지.
맞지.
또 적당히 먹어가지고 누구 왔다 가면 마음이 살랑해가지고 막 숨만 마세요.
조금만 마셔야 돼.
사람이 왔다 가면 만나가면 얘기하니까 왔다 가니까 보니까 사수배가 막 숨만 먹으니까 혼자 앉아가지고.
재밌어갖고. 예, 또 가면, 또 가고 나면 서운해서 또 술 한잔 해야고.
야, 그걸 계속 먹는다고.
예, 그리고 또 혼자 계시면 외롭잖아요.
그러니까 저도 먹으면 늘어지지. 그리고 그거 뭐죠.
예.
그래갖고 뭐 어디 가면 가고 만나고 뭐 한단 만나고 내 누구고 되니까 그걸 만나고 그래.
예. 사람이 이렇게 대화할 사람이 있다가 없으면은 답답해서 못 살아요.
아이고.
병 생겨요.
그래가지고 또 보내주면 막 한 이틀 지나면 또 괜찮고.
그렇지. 외롭지, 상당히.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여기 찾아오면은 어르신이 귀찮아올까봐 오지 말라고 이렇게 글씨를 쓰는 사람이시요. 그런데 그게 아니잖아요. 답답하잖아요.
아니지. 오는 건 난 반대 안 하지.
예, 오는 건 절대 반대 안 하신답니다. 혼자 계시니까, 산속에 계시니까 외로워서 답답해서 술을 많이 드신다니까 댓글로 뭐 여기 뭐 어르신 혼자 계시게 놔두지 뭐 그러신 분들은 아예 이런 프로그램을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런데 매일 뭐 와가지고 좀 먹으면 술만 먹으면 늘어지냐 말이야. 그런 뭐, 무슨 이야기야. 그래서 사람 왔다 가면 서슬해가 먹는데 뭐 혼자 저든 뭐 그래도 내우하고 뭐 사람 친구 있는데.
아, 먼저 번에 내가 어르신 저기 어버이날 그 시내 갔었잖아요. 아, 그런데 나 여기 혼자 한 시간 있으니까 미칠 것 같더라니까. 이야, 답답해서. 엄청나게 답답하더라고요. 말할 사람 없지. 그래서 그때 그 약수터 주변 그 청소나 하고 간다고 그냥 청소나 하고 갔지.
오늘도 뭐 어디 또 오는지 모르겠는데 사람이.
아, 일요일 날이라?
나도 어떻겠다. 오늘 해설 그냥 근데 해설간 누가 이리 오느냐 그랬지. 에이, 그래도 할아버지 옵니다 그래도.
비 와서.
병원 안 오나 온다 그러더라고. 내가 뭔데 찾아오냐 얘기거든. 어디 뭐 좀 더 무관한데 오니까 말이야 앉아가지고 저 뭐든 무게 되니까 탑을 병을 있더라고. 걔 마치 만났다 이제 얘 뭐가 뭐 서수에 뭐가 또 어떻게 가느냐고. 그래도 마치 만났지 당연히.
자, 오늘은 또 먼저 번에는 라면에다 상추를 넣었었는데, 어제 또 산천에서 오신 분들은 또 라면에다가 또 오이를 넣대요. 오이하고 호박.
이거 어도 호박이 쏜 넘구나.
예, 그래 그분 요리 잘해요. 그 나보다 한 수 더 뜨대니. 나는 상추를 넣는데 그 사람 또 호박하고 오이를 넣대. 어이구, 음식 잘하시던데 그분. 음식 잘해요 그분.
남도 이제 뭐지 저 뭐지 오이 쏠아가지고 채해가지고 해가지고 섞어 먹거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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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아삭아삭하네.
먹을 때. 예, 그래 끓이지 않고 먹을 때 썩는다고.
괜찮지.
한번 다 이었어.
네, 다 이것이.
어떤 사람은 아주 붓기라고 먹는 사람이 있고,
너무 꼬들꼬들, 너무 막 팍 익으면 맛 없잖아요.
예? 그 불어놓으면 맛이 들어지. 어떤 사람 꼬들꼬들끼리 먹는 사람 있고, 그래, 예, 예.
예, 꼬들꼬들해야지. 아, 난 꼬들꼬들해야 돼. 어르신은요?
난도 그런 거 좋아하지. 넌 푹 빠진 거다가.
아, 너무 퍼지면 맛 없이요.
어떤 뭐 그런 두끼라도 아니면 푹 끼라가 나만 먹기거든.
라면은 너무 끓이면 맛 없어. 씹는 맛으로 먹는 하는데 너무 물렁물렁하면 맛 없어. 어이구, 라면이다. 오늘은 순대 넣습니다. 순대.
아니, 조금 자요.
예, 이렇게 해갖고 국물 조금 드리고.
예. 앉아, 뭐 술이 좀 먹어야 먹는데. 해장해야 되거든. 이, 너무 많이 먹지 마.
물이 조금 모자른 것 같다. 그죠?
그냥 먹어도 돼.
괜찮요?
예.
가서 봐. 소주잔이 또 어디 있대?
고짠 고뚜기.
이 여기시, 여기시, 여기시.
<coughs> 그것도 있고, 이거 나 이름
여기시.
아니, 그 뭐지, 왜 뗀 데 있는데.
먼지 들어가서 뒤에서 빼야 돼. 뒤에서. 앞에서 빼면 먼지 들어가서 안 돼.
이건 이제 나도 결국 난 또 유리지 안 먹거든. 아, 한들 저렇게 다 먹으니까 주로 안 취했는데.
어이구, 이거 한 병이요?
예. 어째 먹고 나만 그기라니까.
그러면 주량이 한 3병 되셔요?
아니, 저런 건 뭐, 한 대는 먹으면 뭐, 두 번 먹거나, 일하네, 그렇지. 너무 제가 이게 한 대 먹거든.
저거.
아, 저건 일하니까 두 번 먹나. 아침 먹고 저녁 먹으면 끝나거든. 저건 넙자리죠.
예. 그런데 참이슬이 맛있다니요. 저 빨간 거.
빨리 맞지. 그건 기노석인 거래.
예, 이거 빨간 거 드릴게요.
아니, 이게 안 먹었다. 이거 먹는데, 이 사람 먹어야지.
요거.
나도 공부 타거든. 이건 처음부터 제일 약한 게야, 이게.
그 약해요. 그건 물이요, 물.
제일 약하다고. 예.
이 점소리 제일 작은 거 저거는 진으로 썩어서 독해요 그거는.
야, 오늘은 먼저 보내는 라면에다가 상추를 넣어서 먹었는데, 아, 상추를 넣어서 먹으니까 아삭아삭 하는데, 오늘은 또 라면에다 순대. 아, 어르신도 아주 순대를 옛날에 한번 드셔보고 처음 드신다는데, 아이고, 한번 먹어봐야지 또.
어제 저자 또 오이 따는 그 장면을 따가지고 한 5개 따가지고 가져가려면 3개 가져가고 2개 놔뒀구나. 저 그 사람도 오이 가지고 집에 가서 먹는다는 거 가지고.
이 쓰레기는 내가 집으로 또 먼저처럼 또 다 갖고 가야지.
그건 나도 아이고 그거 뭐 그냥 안 먹으면 언제나 와가지고 불러내는데 부대로 하면 안 살아 불어놓으니까 차고 와. 그래가지고 너네 눈만 투먹 떨어져. 아이고 저런. 아침 많이 드세요. 이 순대 난
아, 맛있게 생겼네.
저 주말집 가면 순대 일단 뭐 머리 넣어가 저고기 넣어가 너무 맛있더라고.
네.
주말 국밥에 가지고 그런 거야.
나는 어제 그 오신 분 라면에다가 오이 넣고 호박 넣고 갈래. 난 감자탕 만드는 줄 알았어요.
그래서 어제도 호박 넣어가지고 뭐 반 잘라가 넣다 내가 삶아놨잖아.
그냥 뚝 잘라서 그냥 라면에 넣을래.
쏘러가 그래 먹다.
난 뼈다귀 감자탕 삶는 줄 알았네. 그랬더니 나중에 이렇게 보니까 라면 끓이대. 그 나보다 한 수 더 우위더만 그 사람은.
그 사람도 뭐
그 사람은 음식 잘해요.
전문가야.
예, 음식 아주 엄청나게 잘해. 그 사람은 라면 끓일 때 꼭 오이하고 호박을 넣어요. 나는 이제 그 상추를 집어넣는데.
감동 깜짝 그래 항상 고년.
아, 이거다. 아, 맛있게 생겼네.
아이고 얼마나 이 개미가 이 지랄하고 뭐 돈. 이 없어 내가 이 뭐가 개미를 붙여가 작게 없는 게 이거 개미가.
아, 맛있네요. 라면에다가 상추를 그냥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. 고추 드셔야죠.
야, 고추는 안, 야, 이거 그냥 먹으면 돼.
아, 이거 찍어 드시지 아니요? 아, 그냥?
어제 한 개 먹다 매워가지고 막, 이건 안 매웠다 놨어.
엄청 매워요. 큰일 나요. 저거.
응, 안 섞었지? 찍어 먹어야 돼.
고추가 벌써 다 익었네요.
익었어. 아무 고추 있고 뭐 토마토 이런 것도 한번 또 있고 뭐 이게 된장이거든. 이게 이 된장 맵지 않은 게. 이 마트 된장 좋아 이거.
아유, 저 재래식 된장이라고 갖고, 이따 내가 호박하고
예, 예.
저 고추 조금, 야, 저 매웁지 않는 거 해서 된장찌개 좀 내가 만들어 놓고 갈게요.
이거 맵지 않은 게요. 오늘 가신다고?
아니, 만들어 놓고 간다고. 그러니까 그거 이따 밥 말아서 드시라고.
아, 뭐, 그러고 뭐, 얘는 먹으면 막 오늘 또 저녁을 뭐 때문에. 맞다, 갖다 놓으면. 먹어서 다 먹어야 되는데 아침 내일 몰라 나도 또 주의 잡아지지. 그러니 안 돼. 뭐 많이 해놓고 가도 먹지 못해요.
그래요. 그러니까 국은 상관없어. 국은 별로 상하지 않는데 저 된장 그냥 먹는 것보다 된장국 연하게 호박 넣고,
호박 넣고, 호박 찌지가는 게 된장이 되거든.
아유, 기가 막히게 맛있죠.
맞지요.
예, 그리고 맛있어요.
나 연을 닦고 해먼 사람인데, 이제는 하기는.
예.
이 호박 찌지가는 된장 넣기래 소금이 끼면 안 돼.
어떤 사람은 라면 스프 안 넣고 된장을 또 넣더라고요.
이거 뭐요?
라면 끓일 때 스프를 안 넣고 된장을 넣더라. 청국장하고 된장을 이렇게 섞어서 넣더라고. 그건 맛있다고.
뭐지? 라면 그게 다, 자기 내먹 맛이 없는데. 뭔데 그건 된장 넣는 게 아니거든. 두 번 넣어야 돼요. 이 라면 잘하면 안 돼. 라면 맛이 없어.
그래요.
그건 하당이 안 되거든.
아, 맛있네요. 저 이거 넣으니까. 그러면 나 안 왔으면 또 하루 종일 또 그냥 술만 드실 뻔했네? 뭐 안 드시고?
그러다가 뭐 먹고 술 한 잔 먹고 뭐 좀 질이 좀 빌라 했는데 그만 아, 엄청 하네.
귀찮아갖고.
아, 좀 질이 땡겨 매력지 없거든.
응?
질이 매력지 땡기지 못해 질이 우차가지고.
아, 질 좀 이렇게 만들려고 했었다고?
야, 그 딱 빼야지. 나 1m 내가 비건 뒤로.
아, 큰일 나요.
그래가지고 화나가 댕겨있거든. 어제 올라보야 아줌마 꽉 차네. 내려가도 뭐 동지로 내려갔어.
아, 그거 잘못 내려가면 큰일 나. 땅 떨어져 버려요.
오일 한 11개 지우고, 지우고 아니라 아주 애먹었어. 이제 나이 없어가 뭐 담을 식수도 못 찍는 게.
그렇죠. 예.
오일 한 11개 지니까 시끄러 넘어, 무게가.
무겁지.
오일끼리 이런 거 막 따고 있었거든요.
삽 이슈, 삽?
예?
삽.
삽이지.
여기. 예?
삽이 있어.
그럼 저기, 올라올 때 어려운데 내가 파놓을까? 이렇게 길을?
아니, 나도. 근데 그 길이 배야 판다고.
응?
불 싹 빼고 해놔야지.
아니, 거기 그 풀이 웃는 데가 너무 이렇게 막 경사졌더라고.
그까지 그런 거,
잘못하면 낭떠러지 떨어지겠더라니까, 미끄러서.
그 전에 온 사람 다 파놨어. 뭐, 뒤로, 뭐지, 부른 데는 저쪽 올라간 데 파놨다고, 요래.
예, 그런데 중간에 또 너무 미어졌어.
다이어 다 떠 있어.
이제 그래서 그거 좀 팠으면 좋겠더라고.
그건 내 좀 판다. 그랬는데 어제 그, 뭐지, 저, 뭐, 가스연지, 가스도 한 통 샀지.
음,
저리, 빼고 하나 지고 올랐거든, 어제.
아이고.
그래도 아들은 요, 뭐, 토요일날 이제 올라잖아. 저를 태워주고. 가서 여기 발이 아파가지고 저, 치료받거든.
음,
나는 나이 있어도 큰 치료 안 해서 왜 아프냐, 얘거든.
아프죠. 요즘 젊은 사람들도 어깨 아픈 사람 많아요.
뭐 요새 보니까 텔레 보니까 뭐 약으면 괜찮다, 뭐 방송 막 틀어놨던데. 그거 먹으면 괜찮더라고. 근데 나는 무슨 제진 야약을 안 받아요.
어,
주사를 먹는다니까. 주사는 툭 뛰어가지고 요도 못 든다고.
그렇지.
그러니까 병원 가면 하루에 주사 안 주고 약 안 준다고.
맞아. 음,
그러면 그래 안 먹어도 괜찮다니까 안 줘.
아, 맛있네.
막 짭짭짜야 돼.
야, 맛있어. 야, 이거 라면에다 또 순대를 넣으니까 또 그럴싸하게 맛있네.
저도 저 따고 나니까 저 따라가 저 아버지 뭐 혼자 있으면 그저 바바 해도 지금 나 빈다 그래서 알았어. 사돈이 다 편하네.
아니, 그럼 김치 같은 건 안 드셔, 원래?
김치도 없어. 그럼 요 오지지.
아니, 아, 오이김치?
예, 오지지 뭐. 그럼 오히려 그 뭐지 소금 재라가지고 그냥 먹고.
어, 물김치로?
물도 안 먹고 그냥 묻혀가지고 먹.
아, 무쳐서? 음,
난 오히려 그 뭐 장에다 안 묻히고 소금에 재라 먹거든.
음, 음.
오늘 또 날이 좋네.
예.
어제 병 때는 해가 잘 났어. 병원에 비 안 오고. 밤에 비 많이 오고. 바다에 들어보니까 많이 확 온게 말이야.
여기 또랑요. 물이 막 엄청 내려가요.
불어서, 오다 약간 불었지만 오빠 비가 좀 또 불었지.
예, 예. 예.
저번 내려갈 때 물이 짜재했거든. 오다 보니 많이 불었더라고. 오늘 뭐, 날이 일어나니까 전화고도 안 오지. 전화고 아무리 고쳐줘야지 고쳐주겠지만. 뭐, 시간 좀 걸린다 이래서. 아, 걸리기만 하고 뭐, 전부 치고 말이야. 양도 씌워달라 했거든.
아, 고쳐주면 빨리 고쳐주지.
그때는 아직 지향이 안 왔지.
고장난 지가 오래됐잖아요.
한 달 그런지. 한 달 넘었을 그래요. 그 박사장하고.
여기도 저녁이가 비 무진장 왔구나.
아, 밤에 막 바로 하더라고.
예.
낼 때 와가지고. 그래도 내가 뭐, 그 어둠 자니까 병손 다 뜯어서. <clears throat> 나는 안 좋게 그거 어떻게 안 해. 뭐, 무사람 다 들리고 있거든. 나는 그런 일이 안 했어. 단 나이만 그런 거는 비추비지 뭐 정신은 맞선 생각이.
그렇지.
난 술 이야기야.
아, 약이요, 술. 줘요.
근데 이 먹어놓으면 그만, 뭐, 몸방도 괜찮고, 괜찮거든.
그리고 몸 아픈 것도 괜찮고, 그게 왜 그러냐면 술이 혈액순환을 잘 시키요.
야, 예, 그건 맞습니다.
예.
이게 혈액이 좋은 사람 술 먹어서 기분 좋고, 난 올란데도 술 먹어, 오늘 빨리 올라.
술 기운이 그 혈액순환 잘 돼서 그래.
이런 야편 주사만 하더니, 아무도 안 들어줘도 야편 주사만 푹 날아가고. 나는 그런 취지야.
그렇지.
술 먹는 게.
근데 우리는 술 한 두 잔만 먹으면 그냥 이거 한 병 먹은 사람하고 똑같아요. 그래서 술을 잘 안 받아요.
한잔 해줘야죠.
예, 조금만 먹을게요.
저 있어?
조금.
내가 보고 했는데. 아니, 저, 이거는 있고, 저도 뭐 먹어.
예.
된장은 이거 누가 사왔시오?
예?
된장 이거 누가 사왔어?
저리 어디 왔던 사람이 마트 가서 한 통 갖다 놓으면 내가 갈라 먹거든. 그게 한 반 되던 게요. 이게 통 나온 게. 그게 뭐지, 저, 콩장이라고 나왔거든. 그 제일 비싼 게, 마트 게 뭐, 내 8,000원인가 그럴까.
에,
다 비싸.
재래식 된장이라고 맛있죠. 아, 맛있네.
이 맛인게요. 내가 언제는 술 많이 먹어가지고 입맛 끄지 못해. 운동이 맵는데, 밥 먹고 술 먹어야 했는데. 어제 뭐, 그래가 낮에 이거 한 개 먹었거든. 뭐, 그냥 먹는데.
아, 이거 맛있어. 이거 라면이다 또.
딱 잡다야.
예, 라면에다가.
낮에 또 끓여 먹으면 돼.
예, 이따 또 끓여 먹이요. 그리고 이따가 오리 사왔시오.
오리?
아, 엄청 좋아요.
딱 먹고 또 그다 끓여 먹으면 돼.
예.
중간에면 저 끓는 저 내가 좀 처리해야 된다. 내가 끓여.
아, 이거 된장에다가 한번 찍어 먹어보야겠네.
좀 맵게 하네. 응. 갈도 꼬치도.
갈증 날 때는 이거 고추가 최고요.
어, 그것도 그러나.
예, 왜냐면 비타민 C가 있어갖고.
나는 이 약 안 칠 때문에. 약 안 치고, 나는 간 놈 약은 안 쳐겠다. 이건 더 매운 게 아니야, 이건. 구수해.
아이고, 맛있네.
구수해, 이건.
오이 먹는 것 같으네. 맛있네.
내 보다 옆에 좀 했거든. 저 위에 또 매운 게고, 아래 옆에 좀 맵다 몰라.
아, 맛있어.
맛있어, 이거. 이 매운 거 아니거든. 매우면 매워, 뭐.